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는 보니까 벌써 13주 차입니다. 학기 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열심히 잘 하셔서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전한 선지자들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뜻을 전하기 위해 선지자라는 직책을 가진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선지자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인식력을 가진 사람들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생각, 뜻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했죠. 환상과 꿈을 꾸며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예언자라고도 부르죠. 선지자들이 전한 메시지를 기록한 책들을 선지서 혹은 예언서라고 합니다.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길게 쓰여진 책들을 대선지서 또는 대예언서라고 부르는데요. 대선지서는 우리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 예레미야, 또 에스겔, 다니엘 이런 선지자들의 이름을 책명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시대에 선지자들이 주로 했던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당대 백성들의 영적인 문제를 먼저 지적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선택받았고 약속의 땅에 살게 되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자신들의 욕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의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에도 없는 형식적 예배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선지자들은 이를 지적하며 경고했던 것이죠. 다음으로는 사회적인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자 그들은 도덕적으로도 심각하게 타락하였기 때문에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앞으로 올 미래의 사건에 대한 예언을 했는데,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주변의 강대국들도 하나님께서 마침내 심판하실 것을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라고 외쳤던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이 바로 당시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이사야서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모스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남유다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에서 살았습니다. 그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 사역하기 시작한 것은 웃시야가 죽던 해부터였습니다. 역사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멸망당하기 20년을 채 남겨두고 있지 않았을 때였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분열 왕국의 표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솔로몬 왕 다음에 이스라엘은 두 왕국으로 나뉘어지게 되죠. 이렇게 두 왕국으로 나눠지게 되었는데 북왕국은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된, 그래서 북이스라엘이고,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대로 왕위를 이어받은 남유다입니다. 특히 분열왕국 시대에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했는데요. 그 가운데 오늘 수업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나오죠. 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에서 활동했는데 그 당시의 역사적 배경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던, 근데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 바로 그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구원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죄, 강한 나라들을 의지하는 잘못에서 돌이켜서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전했습니다.
이사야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분열왕국 후반기에 예루살렘에 살며 예루살렘과 유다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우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경고했는데 이스라엘의 부패한 지도자들이 언약을 어겼기에 하나님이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려고 거대한 제국인 앗수르와 그 후 바벨론을 이용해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거라고 경고합니다. 계속 우상을 숭배하고 가난한 자를 억압한다면 말이죠. 그러나 이 심판의 경고에는 소망의 메시지가 수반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언젠가 모든 언약의 약속을 이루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즉 사무엘하 7장과 같이 하나님이 다윗의 계보에서 왕을 보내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고 또 출애굽기 19장과 같이 이스라엘을 이끌어 시내산에서 받은 모든 계명에 순종하게 하실 거라는 소망을 품죠. 이 모든 것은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처럼 하나님의 복과 구원이 모든 열방 가운데 흘러 넘치도록 하기 위함이었는데, 이 소망으로 인해 이사야는 당시 이스라엘의 부패와 우상숭배에 맞서 목소리 높여 외칩니다.
이사야서는 꽤 복잡한 문학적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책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1장에서 39장까지 살펴보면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경고가 세 부분으로 나타나고 모든 이야기는 결국 39장의 한 사건, 예루살렘의 멸망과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결말로 향합니다. 그러나 1장부터 39장에는 포로된 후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소망의 메시지도 나타납니다. 40에서 66장은 그 소망의 메시지를 더 자세히 발전시키는 내용이고요. 우선 이 영상에서는 1장부터 39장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첫 부분은 이사야가 본 환상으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과 소망에 관한 것인데요. 이사야가 언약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고 불의를 행한 지도자들을 꾸짖는 걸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심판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정복할 나라들을 보낼 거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는 이것이 정결케 하는 불과 같아서 이스라엘에서 쓸모없는 것을 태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킨 남은 자들이 거하는 새 예루살렘이 세워질 거라고 말합니다. 또 이사야는 그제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온 열방이 예루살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고 마침내 평화와 화합의 세상이 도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의 기본 줄거리는 옛 예루살렘의 심판이 임해 정결케 된 후 새 예루살렘으로 거듭난다는 것인데 이 내용이 책 전반에 걸쳐 반복되고 점점 더 자세한 묘사들로 채워지게 되죠. 중심이 되는 6장에서는 이사야가 놀라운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이 성전 보좌에 앉아 계시고 천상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둘러싸고 거룩, 거룩, 만군의 여호와라고 외치는 환상이죠. 이사야는 갑자기 그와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자신이 분명 죽을 거라 생각하지만 다행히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타는 수채 형태로 입술에 닿았지만 이는 그를 멸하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죄로부터 정결케 하기 위함이었죠. 이사야가 이 이상한 경험을 깊이 묵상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매우 어려운 임무를 주셨는데 그건 다가올 심판에 대해 계속 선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 경고를 하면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단단해질 게 뻔했지만 이사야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이스라엘은 다 잘려진 나무처럼 되어 그루터기만 남아 불태워져서 그을린 모습이겠지만 하나님은 그 그을린 그루터기가 거룩한 씨앗이 되어 미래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희망의 상징이죠. 그렇다면 누가, 무엇이 그 거룩한 씨앗일까요? 나머지 부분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이사야는 아하스라는 다윗의 후손인 예루살렘의 왕을 만나 그의 몰락을 예언하죠. 하나님은 앗수르 제국이 먼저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그 땅을 황폐케 할 것이라 말씀하시지만 소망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멸망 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의 새 왕 임마누엘을 보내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임마누엘 왕의 나라는 그의 백성을 폭력과 억압의 제국들로부터 자유케 할 것입니다. 또 이사야는 장차 오실 왕을 다윗의 계보라는 낡은 그루터기에서 나타날 새싹으로 묘사하는데 이 왕이 바로 6장에 나온 거룩한 씨앗으로서 그는 성령으로 능력을 입어 새 예루살렘을 다스리고 가난한 자에게 공의를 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 열방은 왕이신 메시아를 따르게 될 것이며 그의 나라는 온 피조세계를 변화시켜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렇게 1장부터 12장을 통해 심판과 소망에 대한 이사야의 메시지를 자세히 살폈는데요. 과연 이 일들은 언제 일어날까요? 이사야는 앗수르 이후에 일어나는 또 다른 제국을 보았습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실제로 파괴하는 데 성공하죠. 그럼 이제 다음 부분을 살펴볼까요? 우선 13장부터 27장에 나오는 방대한 양의 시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소망에 대한 것인데요. 먼저 바벨론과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는 강한 제국 바벨론이 나타나 앗수르를 무너뜨릴 것을 예언합니다. 훨씬 더 교만하고 파괴적인 나라죠. 바벨론 왕들은 자신이 어떤 신보다도 높다고 주장하자 하나님은 바벨론을 끌어내리겠다 맹세하십니다. 그런데 바벨론만이 아닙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주변 민족들을 열거하면서 그들도 교만과 불의의 죄로 인해 결국 망할 것을 예언하죠. 그러나 기억할 것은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이스라엘이나 주변 민족의 최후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는 다음 부분, 두 도시에 대한 일련의 시로 이어지는데요. 여기 교만한 도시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고 부패했고 불의한 곳이죠. 이 도시는 하나님께 반역한 인류의 전형으로서 이사야가 앞서 묘사한 예루살렘, 앗수르, 바벨론을 모두 합쳐놓은 것 같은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도시는 파멸로 향할 것이고 새 예루살렘이 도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이 구원받은 온 인류의 왕이 되시며 더 이상 죽음과 고통은 없는 곳이죠. 이 장들은 이 부분의 절정으로서 이사야의 메시지가 당대를 넘어 얼마나 멀리까지 향했는지 보여줍니다. 그의 메시지는 하나님이 폭력과 압제를 일삼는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공의와 평화, 치유의 사랑으로 다스리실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을 향한 것이었죠. 다음 부분은 예루살렘의 부흥과 멸망으로 다시 돌아가는데요. 먼저 이사야는 수많은 시를 통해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앗수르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 이집트를 의존한 것을 비난합니다. 그는 이 방법이 역효과를 낳을 것을 알았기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회개할 때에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이 부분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에서 잘 묘사되는데요. 이사야의 예언대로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오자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도우심을 구하고 예루살렘은 하룻밤 사이에 기적적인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히스기야도 곧 몰락하고 마는데요. 그는 바벨론 사절단이 방문하자 예루살렘의 모든 보물과 성전과 궁전을 보여주며 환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군사적 보호를 위한 정치 동맹을 맺기 위한 행동이었죠. 이를 들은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가서 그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며 말합니다. 동맹국이라 여겼던 바벨론은 그를 배신할 것이며 적이 되어 예루살렘을 정복하러 올 것이라고요. 그리고 열왕기하 24, 25장은 이사야의 말이 옳았음을 증명하죠. 그로부터 100년쯤 지났을 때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을 파괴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간 것입니다.
이렇게 1장부터 39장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사야의 경고는 현실이 되고 마는데요. 그는 참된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고 거룩한 씨, 즉 메시아의 나라가 열방에 임하는 것임을요. 첫 부분인 40장부터 48장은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과 위로를 선포합니다. 바벨론의 포로 기간은 끝났고 이스라엘의 죄가 사하여졌으며 새 시대가 시작될 것을 말이죠. 이 백성은 다시 예루살렘 본향으로 돌아갈 것이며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열방이 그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요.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볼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이걸 선포하는 걸까요? 이 소망의 메시지의 화자는 누구일까요? 이 부분은 누군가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의 관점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즉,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 묘사되는 그 시대 말이죠. 하지만 이사야는 이때보다 150년 전에 죽었는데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사야가 자신이 살았던 시대에 선포한 것은 맞지만 마치 미래로 옮겨지기라도 해서 포로에서 돌아온 200년 후의 미래 세대에게 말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사야서를 보면 뭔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단서가 발견되는데요. 8장, 29장, 30장에서 우리는 이사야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거절당한 후 두루마리에 심판과 희망의 메시지를 써서 밀봉하고 그것을 미래의 증인이 되어줄 제자들에게 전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결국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며 죽습니다. 기억해 볼까요? 1장부터 39장은 심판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참된 선지자였죠. 포로 기간이 끝난 후 오랫동안 이사야의 예언을 간직한 제자들은 그 두루마리를 열어 소망의 말씀을 자신들의 시대에 적용하기 시작하죠. 이 관점에서 이사야서는 그의 예언으로 구성된 첫 부분, 그리고 그의 제자들의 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소망의 메시지를 미래 세대에 전하시는 책인 것입니다. 어떤 관점을 가졌든 모두가 동의하는 사실은 이 부분은 희망의 미래가 도래했고 하나님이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실 일에 대한 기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분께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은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경험했기에 이제 열방의 진정 하나님이 누구신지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이스라엘은 열방의 증인이 되기는커녕 하나님께 불평하고 심지어 비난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지 않으시며 우리의 권리를 무시하셨다고 외칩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가 되었을 때 믿음을 저버리게 된 것이 이해는 됩니다. 포로가 된 그들에게 하나님보다는 바벨론의 신들이 훨씬 강해 보였을 테니까요. 나머지 부분인 41장에서 47장은 마치 재판 장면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의심과 비난에 다음과 같이 응답하십니다. 우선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그들을 방치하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한 그분의 계획이었다고 말씀하시죠. 다음으로 페르시아를 일으켜 바벨론을 정복하게 하신 것은 이스라엘을 귀환시켜 주시려는 계획이었다고 하십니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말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내려야 할 옳은 결론은 하나님만이 역사의 왕이시며 이방신들과 다르시다는 겁니다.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등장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열방에 그가 누구신지 전하는 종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재판의 끝인 48장에서 이스라엘은 여전히 불순종하며 냉담하기만 합니다. 그들의 조상들처럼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종의 자격을 박탈하시죠. 하지만 열방을 복주시겠다는 임무는 여전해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이를 위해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 말합니다. 이제 49장에서 55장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종이라 불리는 인물이 소개되는데 그는 이스라엘이 하지 못한 하나님의 임무를 완성할 자이죠. 하나님은 이 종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칭호를 주시고 임무를 맡기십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그들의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회복하라. 둘째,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빛이 되어라. 또한 이 종은 하나님의 영으로 권능을 입어 기쁜 소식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열방에 임하게 할 것입니다. 마치 9장과 11장에 나온 메시아 왕처럼 들리는데요. 사실 이 종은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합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매를 맞고 자기 백성의 손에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고소당하고 십자가형에 처해질 것이며 자기 백성의 죄를 대신해 죽게 됩니다. 선지자는 이 종의 죽음이 백성들의 악함과 반역에 대한 속죄 제물이라고 말한 후 그 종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또 이 죽음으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선포하는데 이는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죠. 이 부분은 사람들이 그 종에게 반응하는 두 가지 방법을 묘사하는 걸로 결론을 내립니다. 어떤 사람은 겸손하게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종이 자기를 대신해서 행하신 일을 인정할 것이죠. 이들은 종들 또는 씨앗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6장에 나왔던 거룩한 씨앗을 기억해 보세요. 이들은 바로 메시아의 나라의 복을 경험할 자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악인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종 그리고 그의 종들을 거절한 자들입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부분인 56부터 66장에서 주의 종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이사야서의 모든 주제가 담긴 아름다운 대칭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정중앙에 있는 세 개의 시는 성령으로 권능을 입은 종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난한 자들에게 전하는 모습을 그리고 책의 앞부분에 나왔던 모든 소망의 약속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거하는 새 예루살렘은 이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복이 열방으로 흘러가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중앙을 둘러싸고 두 개의 긴 회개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 기도를 통해 종들은 이스라엘의 죄를 고백하고 세상의 악함을 보며 한탄하죠. 그들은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며 그의 나라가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이 기도의 양쪽에는 많은 양의 시 모음집이 있는데요. 종들의 운명과 그들을 핍박하는 악인들의 운명이 대조를 이루는 부분이죠. 하나님은 악과 이기심, 우상숭배로 그의 선한 세상을 더럽힌 이들을 공의로 심판하시며 그의 도시에서 영원히 제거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의 악을 회개하는 그의 종들은 용서함을 받고 새 예루살렘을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 그곳은 다시는 죽음과 고통이 없는 완전히 새롭게 된 피조 세계죠. 이제 끝으로 이 책의 가장 바깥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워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온 열방 사람들이 초대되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시며 그들을 창조하고 구속하신 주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이 모든 언약의 약속이 성취되는 웅대한 환상으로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고난받은 종이 되신 왕을 통해 열방의 언약 백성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어 새로운 피조세계가 도래할 것을 기대하게 하시죠. 또 마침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 그의 나라가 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이사야서의 강력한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이사야 선지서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메시아, 그는 누구일까요? 오늘 우리가 수업에서 주목하는 단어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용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들어봤을 텐데 메시아를 헬라어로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구원자를 말합니다. 여기서 잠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메시아를 갈망하게 되었는지 간략하게 알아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불순종과 징벌의 악순환을 경험했습니다. 즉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기로 약속했지만 곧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섬기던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을 징벌하여 이웃 나라의 괴롭힘을 당하게 하시죠. 그러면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사사를 통해 다시 이웃 나라를 물리치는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런 악순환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께 왕을 요구합니다. 그들을 공평하고 정의롭게 통치해줄 그런 왕을 기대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런 왕은 다윗 왕을 빼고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과 같은 왕이 나와서 자기 민족을 회복시켜 주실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또 기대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메시아를, 즉 구원자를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한 메시아, 즉 구원자는 그들을 괴롭히는 이방 나라로부터 그들을 구원하고 강대국으로 만들어줄 그런 왕을 기대했습니다. 그럼 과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는 어떤 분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기대한 메시아의 모습은 이웃나라의 공격과 약탈, 괴롭힘으로부터 구원해줄 그런 강한 군사 지도자 같은 존재, 강력한 통치력을 발휘하는 민족의 왕이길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가 전하여준 메시아의 모습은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았던 것처럼 바로 어린아이와 같고 연한 순 같은 연약한 모습이었습니다. 왜 메시아는 그런 약한 자의 모습으로 오셔야만 할까요? 그런 약한 자가 어떻게 구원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가 왜 약한 자의 모습으로 와야 하는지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사야서 53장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메시아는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세상에 오신다고 전합니다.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러나 그에게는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시죠. 그리고 메시아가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메시아는 사람들에게 잡혀 죽임을 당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메시아가 세상에 온 목적이죠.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 당함으로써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러 오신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완성하러 오시는 구원자가 바로 메시아인 것이죠.
The word Lord, represented in all capital letters in most English Bibles, is known as the Tetragrammaton. It expresses the combination of these Hebrew letters. This name is countless thousands of years old. It is the most holy name of God, given to Moses at the burning bush, the one that most English translations render as I am. The Hebrew letters sound like this: Yud, He, Vav in the modern Hebrew, or Wa in the ancient Hebrew, and then He. Yud He Wah He is also the forgotten name of God, which Jewish scholars and researchers say has a meaning and a pronunciation that was lost because their ancestors have refused to speak it aloud since about a generation before the Roman destruction of the temple in Jerusalem.
Today, Yud He Wah He is most often rendered as Yahweh when written or spoken by Christians and others. It is still never pronounced aloud by Orthodox Jews. The pronunciation Jehovah is an older, less accurate rendition of these letters. It originated with the early German translators of the Hebrew language and their sounds, thus the more Germanic sound of Jehovah. Yud He Wah He. Let's investigate the ideographic meaning of the Hebrew letters Yud He Wah He. An ideogram is a symbol that represents an idea, like the male and female shaped signs that you see on the outside of public restroom doors. Hebrew letters have had ideographic meanings since the most ancient of times. There are several ideographic meanings for each of the letters. Aleph, for example, the first letter of the Hebrew alphabet, can mean both ox or bull. Bet, the second letter of the Hebrew alphabet, represents the words house or tent. But in each case, the ideas represented by each of the letters are very closely related. With all of this in mind, using the ideographic meanings of Yud, He, Wah, He, most commonly accepted by Jewish scholars throughout the centuries, the translation of the letters Yud, He, Wah, He of the holy name of God, symbolically speaking, can accurately be translated as Yud, the hand, He, a window or the meaning, behold or look, and Wah, a nail. So, symbolically speaking, the combination of these letters can be accurately and most assuredly translated as Yud He Wah He. Behold the hand, behold the nail. When one considers that Yeshua, or Jesus, in Hebrew means Yahweh is our salvation, then the meaning is even richer. Through Jesus, Yahweh provided our salvation. If you don't believe it, behold the hand, behold the nail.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야훼라는 이름 속에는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Behold the hand, behold the nail, 그 손을 보라, 그 못을 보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베푸시는 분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여기에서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